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어, 경상남도 거제시로 출장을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저쪽에 지금 배도 보이고, 배 보이세요? 어, 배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어, 이백사십 킬로미터 달려왔습니다. 대전에서 이백사십 킬로미터 달려와서 아침 식사 간단하게 하고 이제 맥센 wing body 이제 어라운드뷰 이제 설치를 할 건데요. 아, 아, 적재함 내부에 이렇게 짐이 좀 있어요. 어, 에어컨 실외기 같은데 뭐 요 정도는 있어도 저희가 밟고 올라서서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되는데, 다른 짐들은 좀 그래도, 어, 내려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아무튼 쓰리디 어라운드뷰 설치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뭐 카메라 설치 위치는 다들 이제 다 잘 아실 것 같으니까 카메라 위치보다도 작업 과정 그리고 어라운드뷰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한 걸로 해서, 어, 좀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적재함 쪽에서, 어, 배선 정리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대들보만 있는 차가 있고, 이렇게 대들보 이렇게 커버가 있는 차들이 있어요. 대들보만 있는 차들은 이제 보통 전선 몰딩을 사용을 해서 배선을 정리를 하는데, 이렇게 대들보 커버가 있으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배선이 지나갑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 콜게이트 다 씌워서 이렇게 지나가게 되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배선을 고정하는 요 슬리브까지 이렇게 지금 해드리고 있어요. 아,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제 차량 밑으로 이제 내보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건 사이드 카메라 배선인데 이렇게 top 다 열어도 지장 없도록 해드리고 있고, 역시나 이렇게 전선 몰딩 사용해서 그리고 콜게이트 그리고 이제 cable tie mount까지 이렇게 다 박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배선 내려가고 이제 캡 안으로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이제 정리해서 공차 보정할 겁니다. 아, 적재함 쪽에서 배선 다 정리해서 이 각관 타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 내려온 배선도 이렇게 콜게이트 튜브 다 씌워가지고 지금 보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머플러인데 이게 디피에프 쪽으로 가는 그 라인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열에 의한 배선 손상이나 그리고 진동, 그리고 습기에 의한 뭐 배선 이제 경화를 이제 늦추기 위해서 이렇게 콜게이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배선 내구성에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어, 요런 부자재는 많이 사용할수록 좋습니다. 음, 엔진룸 쪽 거쳐가지고 온 배선은 지금 요겁니다. 요건데 다 콜게이트 씌우고 케이블 타이로 다 동염해가지고, 어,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다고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모든 배선은 이렇게 다 정션 박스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카메라 배선 네 개, 그리고 이제 정션에서는 이제 후진, 그리고 좌우 깜빡이 배선까지 이제 결선이 돼요. 이제 정션 덮고 이제 실내에서 좀 정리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빨리 공차 보정 해볼게요. 아, 그리고 요거는 전방 카메라 배선인데요. 이렇게 후드 타공해서 이렇게 배선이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와이퍼 이거 움직일 때 전혀 간섭 없도록 이렇게 배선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하드웨어는 모두 설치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공차 보정을 아직 하지 않아서 이 라인이 이제 바깥쪽으로 좀 벌어져 있죠. 뒤쪽은 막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거를 뭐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어요. around view도 분명히 왜곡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걸 얼-, 얼마만큼 잘 맞추느냐도 이제 기술이죠. 공차 보정 잘해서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좀 한적한 도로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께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어, 패턴 촬영만 빨리 하고 이제 패턴을 거둘 겁니다. 공차 보정을 위한 패턴 촬영 이제 시작합니다. 자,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카메라 네 개에서 두 개씩 모두 잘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만 공차 보정이라는 걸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캡처 진행합니다. 자, 이미지가 지금 캡처된 걸 토대로 해서, 어, 차량 제원을 이렇게 넣고 그걸 바탕으로 이렇게 좀 사실감 있는 이제 차량 크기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이제 이게 지금 바로 이제 calibration, 공차 보정 과정입니다. 이 옴니뷰가 좋은 점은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볼 수 있는 범위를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이제 조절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 대형차에다가 around view를 설치를 해도 꼭 포터 탑차처럼 이렇게 보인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당연히 카메라 내구성이나 뭐 메인 이씨유 내구성도 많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around view는 큰 돈 들여서 설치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국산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공차 보정이 완료가 됐습니다. 아까 다 왜곡돼 있던 라인이 이렇게 반듯하게 다 자리를 잡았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공차 보정이 잘 돼야 around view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곧 기술이 실력입니다. 일단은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view mode예요. 어, 좌측에 있는 top view는 차량 주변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후방 카메라 화면은 뒤쪽 상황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어, 차선 변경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좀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view mode 버튼 이렇게 항상 설치를 해드리는데요. 이 전원 버튼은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대신 이 차 모양 버튼을 누르게 되면 view mode가 바뀌어요. 자, 좌측을 직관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view mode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튀어나와 있는 거요, 까만 거. 요게 이제 사이드 미러예요. 그리고 우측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view mode죠. 자, 여기 사람들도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가 이제 좌측으로 오는 view mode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로 이제 볼 수 있는 view mode예요. 이 모드가 지금 보신 view mode가 주행하시면서 상시로 보시는 view mode예요. 원하시는 대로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옴니뷰가 또 좋은 점이 있죠. 자, 좌회전 깜빡이 넣으면 이렇게 좌측을 이렇게 자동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어, 끼어드는 차량에 의한 뭐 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고요. 이 상태에서 view mode 버튼 누르게 되면 이제 살짝 당겨서 이렇게 앞쪽까지 볼 수 있는 모드로 바뀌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좌측을 직관적으로 보는 view mode로 바뀝니다. 자, 이제 우회전 깜빡이 켜볼게요. 자, 우회전 깜빡이 켜면 이렇게 우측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우측을 이렇게 훤히 보여주기 때문에 어, 대형차 그 사각지대에 의한 우회전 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어, 이 큰 차일수록 사고가 나면 좀 치명적이기 때문에 이런 안전장치는 미리미리 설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도 view mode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측 직관적인 view mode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기 중이실 때 비상깜빡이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비상깜빡이 한번 켜볼게요. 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rear bird view하고 이제 top view하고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view mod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 뒤쪽을 자세히 볼 수 있는 이 모드로 바뀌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는데 어, 매우 <clears throat> 좋으실 거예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렇게 프론트를 좀 자세히 볼 수 있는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진할 때 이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자, 후방 카메라 화면이 좌측으로 오게 돼요. 삼분의 이 정도 되는 화면 영역을 보시면서 안전하게 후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top view까지 다 이렇게 확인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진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view mode 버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아까 보셨던 이제 뒤쪽 자세히 볼 수 있는 rear 쓰리디, 어, 모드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렇게 사용하시는 게 이제 around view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around view가 또 좋은 점이 있잖아요. 어, 주행 중 녹화가 된다는 거. 그래서 사 채널 블랙박스로도 이제 활용이 가능하신 건데, 그 리모컨을 하나 드립니다. 리모컨에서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이 카메라를 켜면 이 아이알 센서가 잘 안 돼요. 희한하더라고요. 잠시만요. 자, 핸드폰을 치우니까 이렇게 메뉴가, 어, 동작을 합니다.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라고 나오는데요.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면, 어, 목록이 나와야 되는데 역시나, 어, 에스 이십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목록 나왔죠? 자, 이렇게 뒤로 좀 빼볼게요. 자, 이제 좀 과거 거를 볼게요. 아, 이제 되네요. 이렇게 사분할로 녹화된 영상을 보여줍니다. 지금 뭐 차량 앞에 이렇게 패턴 이렇게 지금 걷고 있는 모습이 지금 찍혀 있는데 지금은 다 걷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녹화가 돼 있다는 거죠. 자, 일 번 채널은 이제 앞에, 그리고 이 번 채널은 뒤에, 그리고 삼 번은 좌측, 사 번은 이제 우측에서 녹화된 영상이에요. 이것도 이제 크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당 그 화면에서 오케이를 누르면 이렇게 해당 카메라 화면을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체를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노출을 해드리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발열도 발열이지만 일단은 저기에 있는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서 녹화된 영상을 이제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거제도 와가지고 맥센에다가, 아, 리모컨 안 되네요. 잠시만요. 아, 됐습니다. 맥센 wing body에다가 옴니뷰 엔에스포 쓰리디 어라운드뷰 설치 잘 끝내고 공차 보정까지 진짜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멀리 왔는데 보람 있네요. 작업이 잘 끝나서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며 저희는 또 올라가다가 한 군데 들려서 또 설치를 하고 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